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노동지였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애기동지입니다. 내년에는 애기동지긴 하지만 그 운이 벌써 미리 휩쓸어 와서 사건 사고가 같이 연달아서 자꾸 생기는 겁니다. 이 동지의 기점에 팥죽을 현관에는 세 컵, 주방에는 한 컵 하시면 좋습니다. 일적인 것도 금전적인 것도 조금씩 잘 풀어 헤쳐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이제 내일이면은 진짜 동짓날이잖아요.
어. 어.
어떻게 해야 될까요, 동짓날에는?
어, 이천이십이 년은 노동지입니다.
네.
그리고, 어, 여러분께 그 나름 사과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애기동지고 이천이십이 년은 노동지인데요.
네.
저희가 너무 이게 그 서로 이렇게 심취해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노동, 애동, 노동지를 애동지라고 막 그렇게 방송 영상에 잠깐 올라갔었습니다. 부랴부랴 절대 올리지 말라 했는데 깜빡 잊어버리셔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
아,
아, 제가 너무너무 죄송하고요. 이천이십이 년 노동지입니다.
네.
이십구일 날 아주 늦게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노동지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노동지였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애기동지입니다. 그래서 벌써 이천이십삼 년의 기운이 우리가 그 신점을 보려 그러면 동짓달부터 보듯이요. 저는 항상 사람들한테 또 유튜브 방송에서 얘기를 합니다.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도지만 이천이십삼 년도는 팔월 추석이 지나면서 그 운이 같이 어우러져서 들어오기 때문에 현재는 이천이십이 년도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의 기운은 벌써 이천이십이 년 양력 시월이면 들어와서 언저리를 얹기 시작합니다.
네. 음,
그래서 이것 따로 이것 따로 볼 수 없는 게요. 뭐든지 내년에는 애기동지긴 하지만 그 운이 벌써 미리 휩쓸어 와서 자꾸 사건 사고가 같이 연달아서 어, 자꾸 생기는 겁니다.
음,
그래서 아이들은 조금 더 조심하고 먼 거리 갈 때 아이들한테는 항상 팥을 넣어주고 나이 수대로 파다를 넣어서 캐리어나 가방에 이렇게 옷가방 안에다가 넣어주고 돌아와서 그거를 넣었던 사람이 꼭 해결을 하고, 아이가 좀 떨어져 있다 그러면 그냥 그거를 가방에 꾸준히 넣어놨다가 나중에 그 가방이 오면 그거를 어머니나 아버지나 누나나 형이 그거를 빼서 잘 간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삼 일 정도 있다가 그냥 치우셔도 무관합니다.
음,
그렇게 하셔도 되고, 이 동지의 기점에 팥죽을 어, 현관에는 세 컵, 주방에는 한 컵, 뭐 그릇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그릇을 막 사람들이 씻기가 어수선할 수 있고 또 나중에 거기다가 조금 놓으면 딱딱하게 굳어지잖아요. 팥죽은 굳어진단 말이죠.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지 할 수도 있는데 종이컵이 그래도 제일 무난합니다. 그러니까 현관에 세 컵, 음, 주방에 한 컵, 싱크대 조항입니다. 거기 한 컵, 내가 자고 있는 방에 한 컵씩 다 놓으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베란다가 있으면 베란다에도 한 컵, 화장실에도 한 컵, 굳이 다른 곳까지 놓으실 필요는 없고요. 그거를 꼭 놓으시고, 그리고 팥 알을 내 나이수대로 가지고 내 베개 밑에다가 깔고 놨다가, 그리고 어, 동지가 지난 삼 일 정도 있다가 저기 어디다 개천이면 개천, 아니면 어디 쓰레기통이면 쓰레기통, 그렇게 해서 밖에 외부에다가 갖다 버리세요. 버리고 나면 그래도 어, 노동지에서 애동지로 바뀌는 그 시기지만 그래도 내 집안은 안전하게 무사귀가하고 또 일적인 것도 금전적인 것도 조금씩 잘 풀어 헤쳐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향나무 같은 거 좋습니다.
향나무.
어, 향나무, 왜 그 향나무 그 요즘에 인터넷에서도 팔아요.
네.
자른 거 요만요만 조각조각 같은 거 팔아요.
네.
그래서 저도 진정날에는 이 향나무를 이렇게 어, 복주머니식으로 해서 꼭 그 넣어서 그 선물을 할 건데요. 이 향나무 같은 거를 이렇게 잘라서 집안에 이렇게 조금씩 놓으면 그래도 이 집안에 있는 사건, 사고 이런 것들이 따르지 않고 화재가 크게 일지 않고요. 또 내년에는 어, 애동지다 보니까 좀 어수선합니다. 애들이 시끌시끌 장난을 하고 뛰어놀고 그러는데 왜 어른들이 애들이 뛰어놀면 아 참 예쁘게 논다, 아이 저놈 아주 땀을 흠뻑 내게 잘 논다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아이고 참 부산하게 노네 이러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아이들이 큰 탈이 없고, 그리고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애동지에는 유난히 사건 사고가 많기 때문에 어, 탈이 많이 났고 여기저기에 어, 눈도 폭설이 올 수 있고 그런 게 많이 따를 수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 팥은 꼭 그렇게 해서 간직을 하셨다가 버리셔도 되고, 삼 일은 일단 집에 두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이후에 그 버리면서 어떤 그 안 좋은 거 가져가라고 그렇게 하세요. 그러면 어 좋은 노동지에서 애동지 이천이십삼 년 애동지를 바라보고 있겠지만 그래도 네 집안에는 무탈하게 사고수 없이 건강 챙기면서 편안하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동짓날에는 그럼 꼭 팥죽을 먹어야겠죠?
이번에는 먹어야지. 많이 먹어야지. 어, 저도 지금 팥을 우리는 하게 되면 많이 하잖아.
네.
그리고 막 나눠주고 이러기 때문에 엄청 많이 끓여야 돼. 몇 소단지. 우리 사무장 팔 빠지게 생겼고 우리 또 신도님들 팔 빠지게 생겼어요. 그래도 어, 어른들은 왜 안방 마님들처럼 또 대감님들처럼 일도 하시지만 집안 뭐 이렇게 김장철에 김장하듯이 그렇게 막 사람들을 퍼먹이려고 막 주위에 나눠주려고 옆집 이웃집 먹이려고 하듯이 그렇게 풍성하게 해서 많이 먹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
음. 아, 그럼 선생님도 이렇게 팥죽을 직접 해서 이 동네 주민분들 이렇게 나눔 이렇게 하고.
어, 우리는 항상 어, 어, 우리는 항상 했어요. 했고, 아, 한 가지 빠진 거 있어요.
아,
현관 밖에 나가셔서 팥죽 그 뭐 이렇게 컵컵컵마다 해놓으라고 했잖아요. 근데 현관 밖에도 숟가락으로 한 세 숟가락 집어 던져야 돼. 여기 아파트인데 어떡할까요?
아,
그러면 봉지에 싸세요. 봉지에 한 숟가락, 두 숟가락, 세 숟가락을 그 한 군데 담아서 어디다가 쓰레기통에다 갖다 넣어. 버스 정류장 같은 데는 괜찮을 것 같거든.
음,
근데 또 너무 많이 쌓이는 거 아니야?
음.
그래도 하시면 좋습니다. 나는 할 거야.
아, 이 길에다가 그냥 앞에 뭐 마당이나 길이 있으면은 그냥 한 세 숟가락 정도.
우리는 길에 뿌리면 되니까. 응. 응. 그냥 푹 떠서 한 숟가락 이거보다는 그냥 조금씩 떠서 세 숟가락이면 되지 않을까 싶어. 꼭 해야 돼.
알겠습니다.
왜냐면 너무 애동지가 다가오기 때문에, 지금은 노동지여도 애동지가 다가오기 때문에 할머니 할아버지는 애들이 까불면 아이고 이쁘다 이쁘다 그러고 큰 참견을 안 하신단 말이야. 그러다 보면 낙마가 올 수 있거든.
음,
그러니까 그거 액운 막아달라고 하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